윤창중 칼럼세상 TV, 윤칼세 TV는 어떤 스폰서도 없이 국민과 해외 동포 여러분의 자발적 구독료와 도서 구입에 따른 이윤으로 힘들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3년간의 죽음보다도 더 고통스러웠던 그 기록을 담은 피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기록한 2017년 12월 운명, 문재인 정권의 피비린내 나는 정치 보복을 상세히 기록한 칼춤과 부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과연 정당했는가, 유승민의 배신의 정치가 정당했는가를 물으면서 제가 대구에 내려가서 쓴 깃발, 이렇게 6권의 책을 권유합니다. 여러분이 윤칼세 TV를 유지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참 명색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한 사람이에요. 자기 말대로. 근데 그 논현동에 있는 이명박 대통령 그 사저에 대한 공매 처분. 네? 윤석열 대통령이 공매 처분으로 넘긴 두 전직 대통령의 집, 하나가 박근혜 대통령 내곡동 사저고, 네? 하나가 뭐냐? 지금 이 논현동 사저입니다. 그런데 한국자산관리공사를 상대로 서울 강남구 논현동 사저를 공매한 처분을 취소해달라며 행정소송을 냈는데 패소했어요. 패소. 그래가지고 그 집이 팔려가지고 지금 6월 28일 날 이명박 대통령이 감옥에서 나왔어요. 3개월간의 그 형집행 정지로.
집을 완전히 빼앗긴 거야. 네? 근데 박근혜 대통령 정권 때 그뿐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하는 정치 지도자 때문에 그 온갖 부귀 영화를 누려온 그 친박계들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하는 것과 똑같이 이른바 이명박 대통령 때의 부귀 영화를 누렸고 그걸 바탕으로 이번에 윤석열 정권을 세운 이 윤핵관들, 그 윤핵관들이 지금 윤석열 정권을 세웠잖아요. 이명박 대통령이 그 윤핵관들이 정권을 잡으니까 엄청난 덕을 볼 거라고 또 착각했을 거라고. 그런데 지금 이명박계가 집권한, 소위 말하는 이명박계가 제2의 전성기를 누리는 시대에 정작 이명박 대통령은 그 집을 이제 완전히 빼앗겼어. 그 집이 절반이 공동명의로 돼 있었어요. 이명박, 김윤옥 여사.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냐면 이 공매 처분 당한 절반에 대해서 임대료를 내고 살았던 거야. 근데 이게 이번에 완전히 집이 날아간 거지. 이걸 지키려고 이명박 대통령이 감옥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8.15 광복절에 사면을 하지 않으니까 그러면 뭐야. 이명박 대통령이 불같이 이야기를 해야지. 저항해야지. 근데 감옥 갈 때도 문재인 정권 때도 그냥 조용히 붙잡혀 들어가고 이번에 또 이렇게 8.15 특사에서 뺐는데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도리도리 하다가 지지율 폭락 더 불러올릴 것 같으니까 뺐는데도 뭐라고 그랬어? 내가 그래도 대통령 지낸 사람 아니냐. 윤석열 정부의 안정을 위해서라면 사면 같은 거 안 받아도 좋다. 이런 개떡 같은 소리 했는데 지금 집을 빼앗긴 거야.
참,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은요, 대단히 아주 비정한 스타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문재인 정권 말기에 풀려나지 않았으면, 풀려나지 못했으면 MB와 엮여가지고 지금까지 감옥을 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감옥 생활을. 아, 정말 웃기는 이야기야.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연금도 없어. 연금. 수입이 10원도 없어. 연금도 받지 못하고 만만 지금 대구 달성 유가면 쌍계리에 집 이름만, 집만 호주지 집이 또 그게 비싸기 때문에 지금 생활 기초수급자로 뭐 10원 한 푼 받지 못해. 도대체 무엇을 먹고 사는지도 모르겠어. 무엇을 먹고 사는지도 모르겠어. 참. 이명박 대통령은 자신들이, 자신의 똘마니 권성동, 장제원이가 정권을 잡았는데도 지금 집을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보수의 현실이야. 어? 여러분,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 65페이지 이렇게 나와요. 며칠 전 이명박 전 대통령이 구속 수감되었습니다. 논현동 집 앞에 권성동 장제원 의원이 언론사 카메라에 잡혔더군요. 이게 바로 편지입니다. 청문회와 헌법재판소에서의 그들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이자들이 정권을 잡았어. 이자들이. 여기에 박 대통령이 뭐라고 했느냐. 거짓말로 세상을 속이고 선동한 자들은 그들이 누구라도 언젠가는 그 대가를 치를 것입니다. 아, 거짓말로 세상을 속이고 선동한 자, 이게 누구야? 권성동 장제원이야. 거짓말은 잠시 사람들을 속일 수 있어도 영원히 속일 수는 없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 소식을 전해 듣고 안타까웠습니다. 이야. 자, 여러분, 여섯 번째입니다. 9시 36분, 4분 동안 하겠습니다. 윤석열 문재인 해방구와 연산군 시대 금표입니다.
이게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평산에 문재인 해방구를 만들었다. 평산 청와대를 만들어 주었다. 그런데 어제 방송이 끝나고서 그 방송을 시청한 독자분이 연락이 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 해방구를 만들어 준 거. 이것은 연산군 때, 연산군이 뭐냐, 자신이 이른바 여자와 사냥감을 독식하기 위해서 조선의 백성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금표, 금알금자에 표시갈 표, 금표를 세웠다. 이게 금표를 세웠다. 이야, 이거와 똑같은 거다. 인권 변호사라는 그 가면을 쓰고 대한민국 국민을 월북자로 팔아먹고 북한에서 탈북한 북한 어민을 흉악범으로 매도해서 북한에 강제 북송하는 그 문재인이가 떵떵거리게 살게 한 문재인 해방구를 만들어준 거, 이건 연산군 시대의 금표라, 금표. 그렇게 저한테 제보해온 분이 계셨어요. 그리고 이 또한 중국 청나라 시절에 만주에 중국의 한족들이 그 자신들의 그 소위 말하는 청나라 정권의 뿌리지, 뿌리, 만주가. 그 만주에 한족들이 넘어오니까, 그리고 조선에서 조선족들이 이른바 범월, 에? 그 담장을 넘는다는 거야. 그 너머에 오니까 그걸 막기 위해서 이른바 봉금, 봉알봉, 금알금, 봉금 조치를 내린 거와 똑같다는 거지. 봉금 지역으로 만든 거야. 아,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래. 자, 그래가지고 제가 대통령 등의 경호법을 찾아봤더니 경호처장이 경호지역을 결정하게 돼 있어요. 경호지역을.
이건 완전히 엿장사 마음대로야. 자, 대통령 등의 경호에 관한 제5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처장은 경호 업무의 수행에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경호구역을 지정할 수가 있다. 그냥 경호처장이 지금 대통령실에 경호차장이 있고 경호처장이 있잖아요. 처장은 제1항에 따른 경호구역의 지정은 경호 목적 달성을 위한 최소한의 범위로 한정되어 있다. 무슨 얘기냐? 300m로 정한 거? 이건 경호처장 지 마음대로야. 그런데 지금 어제 말이죠. 그 평산에서 시위하던 대한민국 보수우파 그 행동대 그 시민들이 문재인 집에 들어가는 그 입구가 300m가 딱 되는 거야. 그 바로 입구에 집회 시위를 했어. 집회 허가를 신청한 거야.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이 300m, 그러니까 반경 300m로 평산 청와대 문재인 해방구를 만들어준 법적 근거가 뭐냐 이거. 왜 300m야? 왜 300m야? 300m를 그어놓으면은 보수우파 시민들이 물러갈 줄 알았지. 어림 반프로치 없는 소리입니다. 대한민국 보수는 원래 관제보수였어요. 관제보수. 어? 그런 관제보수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계기로 행동하는 보수로 바뀐 거야. 그 행동하는 보수의 대표적인 선수들이 지금 어디가 있느냐? 지금 윤칼세 TV에 출연하시는 도공스님을 비롯해가지고, 도공스님은 청와대 앞에서 문재인 구속 5년 동안 1인 시위한 분이야. 이분이 지금 어디가 있느냐? 지금 양산 그 평산마래 앞에 가 있는 거야. 어림없는 소리야. 응? 윤석열 대통령이 대한민국 태극기 정통 보수우파, 행동하는 보수우파를 완전히 과소평가하는 거야. 자, 그러면 보세요. 그 지산리의 입구에서 또 시위할 거라고. 뺑뺑 돌아서 시위할 거라고. 그러면 어떡하느냐? 또 반경을 또 넓힐 거라고. 300m에서 500m, 600m로 또 경호지역을 확대할 거라고.
확대한다 하더라도 이건 어림없는 소리야. 그 유명한 역사학자 토인비가 뭐라고 했느냐. 역사의 발전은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지금 대한민국 태극기 세력, 정통 보수 세력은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에서 6년 동안 정말 풍찬 노숙하면서 피눈물 흘리면서 투쟁력을 키워왔어요. 어? 두고 보시라고. 문재인이 이기느냐, 과연 대한민국 정통 보수 그 행동파들이 이기느냐. 나는 행동파들이 이긴다고 봅니다. 네? 어디다 대고 말이야, 이런 말이야, 소위 말하는 연산군 시대의 금표를 세우냐 이거야. 지금 경기도 고양시 대라동이란 데 가면 연산군 시대 금표 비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 보면 왜 무슨 뭐 그린벨트 뭐 개발 제한구역 이 왜 그 돌로 박아놓은 거 있잖아요. 다 그 연유가 있더라고. 거기에 보면 뭐라 써 있느냐. 연산군 시대 금표비에는 금표 내 범입자 논, 금표 안에 무단으로 들어오는 놈의 경우 기회제 서율처람이다. 기회제 서율처참이다. 기회제 서율에 따라 처형한다. 처형한다. 지금이 조선시대입니까? 지금이 연산군 시대야? 어? 윤석열 대통령 반성해야 돼. 어? 지금이 조선시대입니까? 백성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 문재인 상황 문재인 그 울타리에서 300m 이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어? 그런 문재인 해방구 만들어가지고 문재인과 김정숙이가 떵떵거리면서 룰룰랄라 하면서 제주도 관광여행 다니도록 하도록 하려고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찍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폭락에는요, 다 그 원인과 배경이 있는 겁니다. 아, 막판에 흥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정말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고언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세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르리로다.
우리가 보수의 자존심과 양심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고 팔지 않고 이 어려운 시절을 견뎌냅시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윤창중 칼럼세상 TV 운영에 여러분들 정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